김범석 증인, 우리나라 산재 가장 많은 사업장 어딘 줄 아세요? 우아한 형제들 자회사 우아한 청년들 라이더 업체. 회장님 사업장이 대한민국에서 조선소보다도 건설업체보다도 산재가 제일 많아요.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표 보세요. 왜 이렇게 산재가 많아요? 건설회사나 이런 데보다 산재가 훨씬 많은 이유가 뭐죠? 속도 경쟁 유발하는 수수료 시스템, 어플리케이션 시스템, 그리고 라이더의 근무 조건을 일방적으로 회사가 협의 한 번 없이 약관법상 삼십 일 전에 규제, 그, 알려줘야 된다, 이런 것도 다 무시하고 일방적으로 공지하기 때문에 그래요. 뭐부터 바꿨느냐? 추천 배차 수락 시간 변경. 일 분에서 사십 초로 바뀌었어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핸드폰 들고 오토바이 운전하면서 계속 눌러야 돼요. 이러면 사고 나겠습니까? 안 나겠습니까? 운전 중에도, 네 바퀴 달린 자동차 운전 중에도 이거 핸드폰 보지 말라고 하죠. 회장님 회사에서는요, 육십 초가 아니라 사십 초 만에 수락할지 말지 결정하라고 지금 일방적으로 공지했어요. 올 칠월 달에. 알고 계세요? 이렇게 바뀐 거 알고 계세요?
아, 존경하는 의원님, 그 말씀 주신 취지는 충분히 어, 이해하고 있습니다.
알고 있냐고 물었어요. 말 길게 끌지 마세요.
네.
이 바뀐 거 알고 계세요? 모르세요?
네, 알고 있습니다.
예, 바뀐 거 알고 계시네. 또 뭐 바뀌었느냐? 수락률 산정 기준이 바뀌었어요. 어떻게 돼 있느냐? 일 분 동안 이거 수락률, 수락을 안 하고 있으면 옛날에는 자동 취소가 됐어요. 그러니까 수락률 산정에 안 들어갔어. 왜? 막 운전하고 있는데 이거 수락하려고 계속 보면 안 되니까 자동 취소였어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바뀌었는지 아세요? 칠월 달에 또? 수락, 수락할 건지 그 yes냐 no냐를 안 누르면 거절한 걸로 돼요. 그럼 수락률이 쭉쭉쭉쭉 떨어져요. 이것도 뭐예요? 운전하면서 계속 들여다보라는 거예요. 이러면 사고가 안 납니까? 이렇게 바뀐 거 이것도 일방적으로 공지했는데 알고 계세요? 모르고 계세요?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아니, 아는지 모르는지만 얘기하시라니까요.
네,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어요?
네.
여러분, 회장께서 지금 그렇게 이렇게 사고를 유발할 수밖에 없도록 프로그램을 일방적으로 변경해서 공지한 걸 알고 계시다면 올해도 산재 일 위는 우아한 청년들이 될 겁니다. 내년에도 그렇고요. 여러분은 그냥 여기 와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만 길거리에서 오토바이 몰고 있는 사람들은요, 육십 초에서 사십 초로 수락률 산정 기준 바뀌면 사람이 한 명씩 두 명씩 죽어가요. 알고 계세요?
저, 네.
참나. 자, 공정거래위원회에서요, 이천이십 년에 배달기사 일방에게 불리한 배상 책임 조항, 배달기사에게 일방적인 불이익 조치를 가능하게 하는 조항, 배달기사의 업무 조건을 사업자가 임의로 변경할 수 있도록 한 조항, 이거 없애겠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리고 뭐를 얘기를 했냐? 표준계약서.
위탁배달 표준계약서를 만들겠다. 자, 위탁계약 표준계약서 우아한 형제들에서 라이더들과 작성하고 있습니까? 안 하죠? 약관을 적용하고 있어요. 약관은 일반적으로 공급자, 소비자 간에 맺는 거예요. 갑자기 배달 라이더들이 소비자가 됐어. 어플리케이션 소비자. 표준계약서 작성 안 하고 있어요. 공정거래위원장님, 표준계약서 작성하라고 이십일 년에 얘기해놓고 지금 작성 안 해요.
예. 네.
김범석 회장님, 표준계약서 작성하고 있습니까? 라이더들과 표준계약서로 계약해요? 하는지 안 하지만 말씀하세요.
제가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해요. 안 하고 계세요. 약관이라는 걸 해놓고 일방적으로 아까처럼 산재를 일으킬 수밖에 없는 오토바이 타는 우리 배달 라이더들 오토바이 타면서 양손에 핸드폰 들고 여기 찍었다 저기 찍었다 할 수 있게 만들어 놓고 산재 일 위가 계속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 제가 보기에는요, 공지사항 함부로 표준계약서는커녕 배달 라이더들과 협의 한 번 없이 산재를 부르는 공지사항, 최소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두 가지 공지사항 마구 냈어요. 이거 걷어들여야 되지 않습니까? 재검토하실 생각 있으세요?
어,
수락률 부분하고 수락 시간 재검토하실 생각 있으세요?
아, 답변 드려도 될까요, 의원님?
하, 하지 마세요. 시간만 끌고 있잖아요. 자, 똑똑히 기억하세요. 회장님 알고 계신다고 했어요. 회장님이 알고 계신 바로 그 수락시간 단축, 그 다음에 수락률 산정기준 변경, 그게 길거리에 오토바이 타는 우리 배달라이더 청년들을 죽음으로 몰아가고 있다는 사실 기억하고 계십시오.